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전 세계가 이성을 잃어가고 인간이 얼마나 잔인해지는지 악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범을 찾아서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만들고 또 그곳으로 유대인들을 색출해서 오백만을 죽인 희대의 살인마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의 마지막 재판이 있는 날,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정치 철학자가 그 신문사의 도움을 받아서 현장을 취재해서 만든 책이 바로 아이히만 in Jerusalem, 예루살렘에서의 아이히만이라는 유명한 세계 재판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잔인한 이 독일의 히틀러의 이 잔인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의 이 수많은 생명이 죽어가는 거 한번 사진을 보겠습니다. 저렇게 폴란드의 아우슈비츠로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남녀 구별 없이 전부 기차를 타고 가지고 짐짝을 만들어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 이곳에서 독가스로 죽이고 소각로에 화장을 시킵니다. 그 다음 장을 보면 저게 다 신발입니다. 어, 잔인하게 이렇게 잔인할 이렇게 잔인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악해도 이렇게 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에서 이 아돌프 아이히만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잘못한 게 없어요. 저는 공무원으로서 시켰기 때문에 명령에 따를 뿐이죠. 저는. 그래서 시킨 대로 했고 나는 충실하게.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일개 관료가 시킨 대로 제가 해야죠. 명령 복종 해야죠. 그 아이만의 변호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만은 작은 톱니바퀴의 이 정도에 불과합니다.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한나 아렌트의 이 교수가 보는 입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아이만의 이 희대의 살인자는 굉장히 가정적이라는 사실. 그리고 가족밖에 모르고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에요. 동네에서 평도 좋고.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악의 평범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절대적인 악이에요. 희대의 살인마 사이코패스예요. 그런데 가정에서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자녀들에게. 최고의 아버지라. 최고의 남편인 거예요. 주위 사람도 잘 지내는. 어떻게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이 아렌트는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이 아이만의 근본적인 악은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건설하고 오백만이 넘는 유대인들을 학살 현장에 있는 그 악보다도 거기 있지 않고 자기가 하는 일이 무엇인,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 최고의 악이라는 사실. 생각하지 않는 그것이 최고의 악이 돼서 끝까지 죄의식을 느끼지 않는다는 사실. 생각하지 않는다는 사유의 능력을 잃어버리는 순간 도덕적인 도덕성의 능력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인간은 생각하지 않고 도덕적인 질문을 하지 않으면, 스스로 성찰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서 스멀스멀 들어오고 그 악을 저지르고도 무슨 악을 저지른 줄을 모른다는 사실이 이 악의 평범성이라는 유명한 개념이 등장한 겁니다. 언제, 어디서 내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인지 그른 일인지, 내 성질대로 하는 게 맞는지 아닌 것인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다 그것은 적이 되는 것인지, 그런데 아주 인간관계도 좋고 아주 자상하고 겉으로 전혀 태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 그런데 이렇게 악한 악의 절대성, 이런 것들이 아주 평범하게 악의 평범성으로 등장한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아돌프 아이만은 그 재판받고 그 다음날 형장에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 사람 하나 죽어가지고 문제 해결되겠어요? 육백만의 유대인들이 죽는 사실. 우리 사회에 지금도 나는 군대 명령이니까 죽여도 좋다, 이 사건이 옳은 일인지 틀린 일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군대 명령이니까 민간인을 죽여도 좋다, 그 일이 옳은 일인지 옳지 않는 일을 생각하지 않으면, 스스로 성찰하고 질문하지 않으면 우리도 악랄한, 굉장히 신앙생활 좋고 아주 가정적이고 아주 그럴싸하게 고상하게 보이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악랄해질 수 있는, 악해질 수 있는 그 평범한 악의 평범성을 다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본문은 너무 중요한 비유프림, 비유로 알곡과 가라지에 대한 이 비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 무겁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우리 사회가, 우리 나라가, 전 세계가 딱 이 시기에 알곡과 가라지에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이 비유하신 것이 그대로 똑같아요. 이 당시에 우리 예수님께서 왜 비유를 하셨냐면, 그 당시에 로마의 치하에 있기 때문에 우리 일제시대에 있는 것처럼 로마 치하에 있으니까 로마 황제를 비판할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유대인들, 사두개 저기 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갖다가 고발시켜서 감옥에 놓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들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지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같으니. 자, 여기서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자, 이 알레고리 비유에 대해서 보면은요, 이 씨를 뿌리는 사람은 여러분들 누구예요? 씨 뿌리는 농부는 누구예요? 어, 하나님께서 씨를 뿌려주는 거죠. 근데 이십오 절 보십시오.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하더니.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좋은 자기 밭에 좋은 밭이 있는데 그 밭에다가 밀을 심었어요. 밀을. 밀을 심었는데 밤에 몰래 와서 악마와 같은 사탄 같은 것이죠. 와서 덧뿌려 놓은 거야. 무엇을? 가라지를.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는 걸 해코지를 하는 거죠. 자, 좀 뿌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십육 절 보십시오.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는. 그러니까 이게 가라지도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점점점 자라면서 보십시오. 이십칠 절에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렇지. 주인은 주님이 우리 하나님께 좋은 씨를 뿌려줬기 때문에 그 밭에는 좋은 밀이 자라고 있어야 되는데 보니까 뭐라고 하죠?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누가? 마귀 사탄이 와서 못된 사람이 와서 뿌려놓은 거야. 잘, 잘 자라야 될 밀밭에 가라지를 뿌려놓은 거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 가라지하고 밀 구별이 돼요, 안 돼요? 쉽지 않아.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씨 뿌려놔가지고 싹 자랄 때는 구별할 수가 없고 거의 추수할 때쯤 돼야 조금 윤곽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보십시오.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이 종에게 종이 어 주인이시여 제가 얼른 가서 가라지 뽑아버리겠습니다 하는데 우리 주인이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한번 보십시오. 자, 이십팔 절 시작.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그러니까 누가 이 씨를 뿌린 건 알아. 누가 뿌린 건 알아요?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사나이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종이. 종이 가서 주인이시여 내가 저희들이 가가지고 이 가라지를 뽑아버릴까 하니까 이십구 절 주인이 뭐라고 하면 시작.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왜 그러냐면 이, 이 가라지가 이 밀을 감고 올라와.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 어설픈 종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가라지에 추수할 때 이 제대로 추수꾼이 이걸 정확하게 알지 종들은 잘 모르니까 가서 급하다고 다 그 꼬랑 가서 고랑을 받기도 하고 거기 있는 그 가라지 없앤다고 해가지고 하다가 뽑다가 뭐까지 뽑혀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밀까지 알곡까지 뽑아지니까 야 종들 너희들은 놔둬라 하는 거야, 주인이. 자, 그랬고 난 다음에 언제 말한 거 보십시오. 삼십 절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할렐루야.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대로 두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추수할 때 가라지하고 알곡하고 밀하고 잘 구별돼. 그때 추수꾼이 가서 뽑아서 얼마나 가라지가 많으면 단으로 묶어서 버린다고 그러잖아요. 그 뭐라고 되죠, 여러분들? 단으로 묶어서 곡, 단으로 불사르는 거. 불사버린, 불사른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가라지하고 여러분들 여기서 구별 한번 해봅시다. 자, 가라지하고 알곡하고 구별합시다. 사진 한번 봐요. 자, 여기서 어떤 게 밀이에요? <laughs> 어떤 게 가라지예요? 아, <laughs> 잘 보십시오. 여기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밀이에요, 밀. 가운데 있는 것이 보리예요. 오른쪽에 있는 게 가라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놈, 이 밭 맡겼다가 전부 지금 뽑힘 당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다 자랐는데도 구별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clears throat> 중요해요. 저 보십시오. 여기에서 씨를 뿌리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씨를 뿌리고 계시는 거고, 씨를 뿌려주는 거예요. 어느 밭에다가? 우리 좋은 주인의 밭, 우리 주인의 밭에다 뿌려주는단 말이에요. 뿌려주는데 여기서 본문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 여기 있는 좋은 알곡은 믿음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우리 크리스찬들이에요. 이게 알곡이에요. 아멘. 근데 이 가라지는, 이 가라지는 뭐예요? 마귀가 뿌려놓는 거야. 마귀 사탄이 와서 교회를 방해하고 교회를 갈등을 일으키고 가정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직장에서 문제 일으키고 우리 사회에서 문제 일으키고 자꾸 자기 성격대로 자기 성깔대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다 졌고 철저한 독재자, 전체주의, 이런 마귀 사탄이 가라지를 뿌려놓은 거야. 근데 근데 교회 안에 와서 직장 안에 와서 우리 대한민국 안에 왔을 때 이게 알고 가라지 구별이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는 거야. 다 그럴싸해. 다 신앙이 있는 것처럼 그래. 여기서 말하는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작은 범위는 교회 안에가 있어요. 넓게 보면 우리 사회에 있어요. 우리 직장 안에 있어요. 가라지들이 다 뿌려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라. 그대로 두라. 반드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그대로 두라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은 지금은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해. 뻔히 이 가라지가 있는 걸 아는데도 같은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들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냐면 절대로 김 집사가 가라지고 이 집 이 장로가 가라지고 이렇게 최권사가 가라, 이렇게 누가 가라지라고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줬다 안 줬다? 아무도 안 주신 거예요. 아무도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그 누구도 아, 저 김 집사 뭐 뭐 뭐 이름 말해도 곤란하네. 어쨌든 <laughs> 이렇게 그 누구도 가라지고 내가 알곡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판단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이 판단은 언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셨을 때, 심판하실 때, 반드시 추수할 때 추수꾼인 천사가 와서 심판할 때, 그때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할 줄로 믿습니다. 왜 교회에서 싸워요? 왜 교회에서 분파가 생겨요? 왜 이 나라가 분파가 생기고 왜 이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고 시끄러운 거예요? 다 판단하니까. 다 판단하니까. 너는 되고 나는 안 되고 전부 판단하는. 오늘 이 알곡과 가라지의 본문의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그대로 두라요. 가서 솎아내가지고 판단하고, 물론 교회 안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치리와 징계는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을 때 공동체를 위해서 헌법, 교회 헌법에가 징계와 치리가 있습니다. 교회 출석을 일 년간 정지, 또 아니면 교회를 쫓아내요. 왜냐하면 사이비 이단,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여호와 증인, 이번에 통일교 이런 이단들이 교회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치리해서 교회 출석 금지예요. 이건 재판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단 사이비가 아닌 이상 교회에서 돈을 횡령을 했다든지, 어, 교회 돈을 가지고 사기를 쳤다든지, 어쨌든 이거는 징계와 치리라는 헌법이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최소화해야 돼. 교회에서 헌법은 최소화 최소화 안 하도록 해야 되고, 할렐루야. 왜? 그 판단을 누가 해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재판할 때, 심판할 때 하나님 예수님의 권한이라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은 함부로 이런다 저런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 보고 가서 네가 뽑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laughs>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마음의 그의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야. 다 보낼 사람 보내고 갈 사람 가게 하고 올 사람 다 하는 게 여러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누가 이러니 저러니 할 거 없어. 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하시는 게 할렐루야. 다만 우리는 우리는 여기에 이 가라지가 내가 가라지인가 아닌가를 스스로 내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누가 알곡이냐 누가 가라지냐를 판단하지 말고 내 스스로가 내가 가라지냐 가라지인가 알곡인가를 스스로 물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내가 가라지인가를 내가 물어볼 때 내 스스로가 가라진 것을 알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왜 물어봐야 되냐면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다 교회 나온다 해서 다 주여 주여 한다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다는 사실이에요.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어디를 갈 수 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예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위하여 돌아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걸 믿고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걸 고백하는 것이 구원받는 거고 그게 영생을 얻는 거고 그게 천국을 맛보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야 돼. 용서할 줄 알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할 줄 알고 나의 소중한 건 나눌 줄도 알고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포용할 줄도 알고. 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나를 살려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한, 그 비싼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무엇을 못 해줄까, 이웃을 위해서 나와 가장 적이야. 정말 미워 죽겠어. 도저히 대화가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해 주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서 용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성질대로 하면 안 돼, 여러분들.
사랑하고 용서하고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말들을 표현할 수 있는 거는 내 능력이 아니라 내 힘이 아니라 성령님 제 힘으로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할 수 없는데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요. 내가 뭐 우리 주님이 원하신 거 우리 한번 해보자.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이 원하신 게 뭘까? 아, 예수님 원하신 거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구나. 아, 그러면 나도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흉내라도 내보겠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게 봉사하고, 우리 우리 엘드림 대학에 우리 어르신들 힘들 때 여러분들 뭐 하세요? 저기 노고산도 우리 쪽방촌까지, 그 다음에 또 힘든 저기 염리 있는 데까지 여러분들 땀 뻘뻘 흘리면서 그걸 배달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없으면 못 하잖아요. 할렐루야. 그 상급이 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입술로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 몸으로 봉사하시잖아요. 할렐루야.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신칭의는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구원을 맞는 우리가 거기서 끝나지 말고 우리는 성화의 성화, 정화의 과정을 꼭 겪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 그러니까 이 밀, 알곡이 알곡이 언제든지 가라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이 좋은 알곡이었는데 언제든지 가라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가라지도 말씀이 들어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들어오면, 복음이 들어오면 그 가라지도 알곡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예수님의 비유로 주신 알곡과 가라지의 핵심인 거예요. 여기 아돌프 아이만이 정말 가정에 굉장히 충실했고 이웃 사람들에게 관계가 아주 좋았어요. 그러나 그거하고 천국 가는 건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뭐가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하는 이 행위가 수많은 영혼을 죽이는 희대의 살인마, 사이코패스, 이런 아이만, 아돌프 아이만은 자기가 뭔 죄를 진지 모르는 거예요. 왜? 스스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묻질 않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인지, 내가 하는 일이 바른 일인지, 내가 만약에 감옥을 가든 내가 포기하더라도 내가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짓고 이 유럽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 다 끌어다가 다 감옥에 보내고 어, 형장에 보내가지고 그곳에서 가스실을 이것을 하는 일이 옳은지 안 옳은지를 판단해서 결론을 내려야죠. 자기는 죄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자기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무섭습니다. 이 악의 평범성은 무섭습니다. 우리에게 스멀스멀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스스로 우리는 내가 내가 스스로가 가라지가 아닌지를 스스로 목사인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 다가 물어봐야 돼. 나도 모르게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내 교회가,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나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악으로 가고 있는지 점점점 스멀스멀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가 부르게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